당신의 인생 수익률을 결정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주식을 사느냐, 언제 파느냐, 아니면 숨겨진 급등주를 찾아내는 정보력일까요? 저 역시 과거에는 그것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흙수저였던 제가 20억 자산가가 되기까지의 여정을 돌아보며 깨달은 단 하나의 진실은 인생 최고의 투자는 주식시장이 아닌 바로 아침 첫 한 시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시장의 등락에 수없이 흔들렸던 제가 어떻게 평정심을 되찾고 기회를 잡을 수 있었을까요? 그 모든 비밀이 바로 오늘 이야기할 7가지 아침 습관에 담겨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인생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아침을 그리고 인생을 바꾸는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의 내면이 아닌 외부에서만 답을 찾는 것입니다. 다음 급등주, 전문가의 추천, 비밀 정보에만 매달립니다. 하지만 진짜 전쟁터는 시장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시장의 폭락보다 무서운 것은 바로 감정의 폭락입니다. 공포에 질려 손절하고 탐욕에 휩싸여 추격 매수하는 모든 판단 착오의 근원은 통제되지 않는 감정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산이 불어나는 기쁨도 잠시, 작은 조정에도 밤잠을 설치고 온종일 주식 앱만 들여다보는 불안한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훌륭한 투자자는 시장을 예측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시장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저는 투자의 대상을 바꿨습니다. 기업의 재무제표를 분석하기 전에 제 삶의 운영 시스템부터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워런 버핏, 팀 쿡, 오프라 윈프리 같은 세상의 거인들이 왜 그토록 아침 시간을 신성시하는지를요. 그들에게 아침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었습니다. 지식, 정신력, 시간을 복리로 불리는 최고의 인적 자본 투자였습니다. 워런 버핏은 지식은 복리로 쌓인다고 말하며 하루의 대부분을 독서에 할애합니다. 애플 CEO 팀 쿡은 매일 새벽 3시 45분에 일어나 하루를 준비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진짜 투자 비결이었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지만 아침 첫 한 시간은 오롯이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10년, 20년 뒤 당신의 자산 규모와 인생의 질을 결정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흙수저 시절부터 매일같이 지켜온, 그리고 마침내 저를 20억 자산가로 이끈 7가지 습관의 시스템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목록이 아니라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시너지를 내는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는 침묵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아침 명상 없이는 하루를 시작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루를 고요한 침묵 속에서 시작하는 것은 밤새 쌓인 불안과 걱정을 털어내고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할 힘을 줍니다.
단 10분의 명상만으로도 집중력과 감정 조절 능력이 현저히 높아진다는 MIT 연구팀의 결과는 이를 증명합니다. 시장의 소음으로부터 내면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두 번째는 확언입니다. 나는 강하다. 나는 이겨낼 것이다. 테니스 챔피언 세레나 윌리엄스가 매일 아침 되뇌었던 말입니다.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언어를 반복적으로 들려주는 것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을 넘어 뇌를 속여 그것을 현실로 믿게 만드는 강력한 훈련입니다. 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다. 나는 현명한 투자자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외치십시오. 이 작은 행동이 당신의 무의식을 바꾸고 결국 행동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시각화입니다. 올림픽 선수들이 경기 전 금메달을 목에 거는 장면을 생생하게 그리는 것처럼 당신이 원하는 성공의 순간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투자자 레이 달리오는 시각화를 혼란스러운 현실을 정리해주는 도구라고 불렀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감고 당신의 목표 계좌 잔고를 확인하는 모습, 경제적 자유를 얻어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이 이미지는 당신이 어려운 순간을 버텨낼 강력한 동력이 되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는 운동입니다. 애플의 팀 쿡은 새벽 4시 30분에 일어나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침 운동은 단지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뇌로 가는 산소량을 늘려 당신의 집중력과 판단력을 극대화합니다. 시장의 중요한 변곡점에서 냉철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체력과 정신력은 바로 이른 아침의 땀방울에서 나옵니다. 다섯 번째는 독서입니다. 자수성가한 백만장자의 88%가 하루 30분 이상 책을 읽는다는 통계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워런 버핏이 평생에 걸쳐 지식에 투자했듯 매일 아침 단 15분이라도 위대한 투자자들의 지혜를 빌리는 시간을 가지세요. 기술적 분석 이전에 투자의 철학을 배우고 세상의 변화를 읽는 통찰력을 기르는 것, 이것이 바로 복리로 쌓이는 가장 확실한 지적 자산입니다. 여섯 번째는 쓰기입니다. 타이탄의 도구들의 저자 팀 페리스는 매일 아침 감사한 것, 오늘의 다짐 등을 일기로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머릿속의 복잡한 생각들을 글로 정리하는 행위는 놀라울 정도로 마음을 명료하게 만듭니다. 어젯밤 시장에 대한 불안감, 오늘 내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투자의 원칙들을 손으로 직접 써내려가 보세요. 쓰는 행위 자체가 당신의 멘탈을 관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선물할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계획입니다. 이 모든 것을 바탕으로 오늘 하루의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매매하지 않기, 투자 관련 아티클 1개. 읽기처럼 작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성공들이 쌓여 하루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자신감을 만들어줍니다.
이 7가지 습관은 따로 노는 것이 아닙니다. 침묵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확언과 시각화로 목표를 각인시키며 운동으로 실행할 에너지를 얻습니다. 그리고 독서와 쓰기로 지혜를 채우고 외계어로 하루를 완성합니다. 이것이 바로 평범한 사람이 비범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아침의 시스템입니다. 다음 급등주를 찾기 전에 당신의 아침부터 바꾸십시오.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것은 의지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일 아침 단 7분만 투자해보세요. 1분은 명상, 1분은 확언, 1분은 시각화, 1분은 제자리 뛰기, 1분은 독서, 1분은 쓰기, 그리고 마지막 1분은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이 작은 변화가 쌓여 당신의 인생을 바꿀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20억이라는 숫자는 결과일 뿐입니다. 진짜 변화는 돈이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 되는 순간, 불안에서 벗어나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바로 그 아침에서 시작됩니다.